명량해전은 일본이 먼저 공격하고 조선이 방어한 전투입니다. 따라서 명량해전 대승의 비밀을 알려면 먼저 일본 수군의 전술부터 알아야 합니다. 일본의 공격 전술을 모른다면 조선 수군의 방어 전술도 알 수가 없고, 그래서는 조선 수군 대승의 비밀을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점은 이순신 장군이 일본 수군의 공격 전술을 정확히 간파하고 이를 역이용하였기 때문에 대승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난중일기에 직접 일본 수군의 전술을 적어 놓았습니다. 외적이 덤볐다 물러났다를 반복했다. 사근사태가 바로 일본의 공격 전술을 쓴 것입니다. 사근사태는 일본이 130척의 대규모 함대를 동원하여 명량해협이라는 좁은 바다로 쳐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자 조선 수군을 격파하기 위하여 일본이 세운 매우 탁월한 공격 전술입니다. 자, 이제부터 명량해전 대승의 비밀을 본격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명량해전을 이해하려면 두 가지 원칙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 모든 함대는 예나 지금이나 바다로 나가는 순간 오와열을 정확하게 지켜야 합니다. 오와열을 지키지 못하면 같은 편 전투선끼리 엉키면서 서로 충돌하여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오와열을 정확히 지키려면 항해를 계속해야 하며 잠시라도 멈추면 안됩니다. 이는 항해의 철칙입니다. 좁은 해협에서 항해할 때에는 오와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둘째, 대규모 함대가 해협 안으로 진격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긴급사태 발생 시 후퇴가 가능해야 합니다. 그러나 배는 항해를 하다가 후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규모 함대가 일시에 후진할 수 있는 길은 더욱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좁은 해협 안에서 선봉대가 암초를 만나거나 적의 함포 사격으로 격침되면 뒤따르던 배들은 후진을 할 수가 없으므로 연쇄 추돌을 피하려면 좌우로 180도 회전하여 후퇴를 하여야 합니다.
후퇴가 가능하려면 함대의 좌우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명량해협을 꽉 차게 항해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는 다음에 설명하는 사근사태 그림을 보시면 더욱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일본 함대는 명량해협의 좁은 폭을 4등분하여 가운데 두 칸만 사용하고 양옆으로는 한 칸씩을 비워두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비상사태 발생 시 함대를 좌우로 회전시켜 퇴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함대는 명량해협의 좁은 폭을 그나마 반만 사용할 수가 있으므로 기차 모양으로 길게 줄을 지어 쳐들어옵니다. 당시의 전투선은 모두가 노를 저어 다니므로 서로 가까이 가면 노끼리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노끼리 충돌하면 노가 훼손되어 정상적인 항해가 불가능해집니다. 어쩔 수 없이 배와 배 사이의 간격을 충분히 벌려야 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모두 감안할 때 일본 함대가 좌우로 도열할 수 있는 숫자는 생각보다 훨씬 줄어듭니다. 물론 이순신 장군은 이러한 이점을 이용하기 위하여 일본 함대를 명량해협으로 유인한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 함대는 명량해전 당일 좌우로 4척 내지는 8척 정도로 도열하여 기차 모양으로 길게 줄을 지어 쳐들어왔습니다. 조선 함대는 명량해협 내에서 일자진을 형성한 채 명량해협을 가로막고 왜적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로 거리가 가까워지자 조선 함대가 먼저 함포 사격을 시작합니다. 그러자 일본 함대는 조선 함대의 함포 사격 때문에 끝까지 덤비지는 못하고 잠시 진격했다가 다시 물러나곤 합니다. 이 광경을 보고 이순신 장군은 난중일기에 왜적들이 진격했다 물러났다를 반복했다, 사근사태라고 썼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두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첫째로 함대는 오와열을 유지하려면 반드시 항해를 계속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선봉대가 조선 함대의 함포 사격 때문에 전진을 못하고 있는데 선봉대 뒤에 따라오는 일본 수군은 어떻게 항해를 계속하며 오와열을 맞출 수 있었을까요?
둘째로 일본 함대는 기차 모양으로 길게 줄을 지어 왔는데 어떻게 진격했다 물러났다 사근사퇴를 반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함대가 전진하는 것이야 당연히 가능하지만 함대는 후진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일본 함대가 전진과 후퇴를 반복할 수 있단 말인가요? 바로 이때 이러한 두 가지 문제점을 동시에 해결하는 일본 함대의 탁월한 전술이 나옵니다. 바로 다음의 그림 사근사퇴입니다. 일본 함대는 편의상 가로 4줄로 온다고 가정하였습니다. 위 그림을 보면 조선 함대는 명량해협 내에서 두 줄로 일자진을 형성한 채 해협을 가로지르는 방향으로 항해를 계속하면서 명량해협을 가로막고 왜적선을 향하여 함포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일자진 중 4척이 사선 모양을 한 것은 사격 각도를 맞추기 위한 것입니다. 일본은 선봉대가 진격을 하다가 조선 함대의 함포 사격을 견디지 못하면 반씩 나누어 좌우로 회전하여 함대 맨 끝으로 갑니다. 그리하면 이번에는 다음 줄이 선봉대와 똑같은 방법으로 전진하였다가 여의치 못하면 역시나 좌우로 회전하여 맨 뒤로 갑니다. 이와 같은 패턴을 계속하면 일본 함대 전체로는 조선 함대와 대치하고 있지만 일본의 각계 전투선들은 서서히라도 전진을 계속하면서 오와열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탁월한 전법입니다. 이 광경을 이순신 장군이 맞은편에서 보면 왜적들이 나왔다 물러갔다 사근사퇴를 반복하는 형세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대치 장면을 감안할 때 난중일기 명량해전 서두에 일본 전투선 130여 척이 우리 배들을 에워쌌다, 회옹아제선의 번역은 일본 전투선 130여 척이 좌우로 돌면서 우리 배들을 막아섰다 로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옥편을 찾아보면 회는 돌다 라는 뜻이 강하고 옹은 앉다, 막다 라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근사태 전술로 일본이 노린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은 조선 함대에서 빈틈이 보이면 곧바로 진격하여 판옥선에 달라붙어 백병전을 노립니다. 마다씨는 바로 이 작전을 구사하여 안의의 판옥선에 달라붙었다가 실패하여 바다에 빠져 죽은 것입니다. 이때 뒤따르던 왜적선들이 연속하여 덤비지 못한 것은 조선 함대의 함포 사격이 너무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뒤따르던 다른 왜적선들은 덤비지도 못하면서 왜 사근사태를 계속하였을까요? 일본 수군이 바보 아니야? 아닙니다. 일본 수군이 노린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일본은 판옥선에 실은 탄약과 탄알이 소진되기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보다 더 간절히 바란 것은 총통의 총열이 열을 받아 망가지기를 기다린 것입니다. 판옥선 13척이 싣고온 탄약과 탄알만으로는 왜선 130척을 모조리 격침시킬 수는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까지 총통이 온전하게 보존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일본은 이 점을 노린 것입니다. 조선 수군이 겁을 먹은 것도 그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는 조선 수군이 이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일본의 전술에 약점은 없습니다. 누가 봐도 일본이 유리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하루 전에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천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는 오늘의 우리를 두고 하는 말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즉 명량해협이라는 길목을 지키면 일당천도 가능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대단한 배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배포만으로는 되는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은 무엇을 보았길래 이 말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이순신 장군은 탄약과 탄알이 거덜나기 전에, 총통이 달궈져 망가지기 전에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비책이 있었던 것입니다. 함포 사격으로 격침되는 일본 전투선들이 가라앉지 않고 오히려 일본 함대를 공격하게 된다는 이치를 꿰뚫고 있었던 것입니다.
명량해전 당일 왜적들은 133척을 동원하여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명량해협이 폭이 좁은 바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KTX처럼 길게 줄을 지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이순신 장군은 12척의 판옥선을 가지고 함포 사격으로 사근사태만을 계속하고 있는 왜적들을 맨 앞에서부터 차례로 타격하여 31척을 격파하였습니다. 당시의 전투선들은 모두가 나무로 만든 배라서 격침되더라도 바다 밑으로 가라앉지 않고 둥둥 떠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격침된 31척의 난파선들이 둥둥 떠다니며 조선 수군과 일본 수군 사이에서 일종의 바리케이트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명량해협이 좁은 바다이기 때문에 난파선들이 흩어지지 못하고 조선 함대와 일본 함대 사이를 꽉 채운 것입니다. 그러자 양편 모두 난파선 때문에 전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전투가 저절로 종료된 것입니다. 일본 수군은 억울함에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조선 수군은 총통의 총열이 파열되고 탄약과 탄알이 고갈되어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때 조류가 점차 밀물에서 썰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자 난파선 31척이 거꾸로 일본 함대를 덮치겠다고 덤벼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살은 점점 거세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나머지 일본 전투선들은 눈물을 머금고 날 살려라 하면서 줄행랑을 치고야 말았습니다. 이러한 이치로 보면 일본이 아무리 많은 전투선을 동원하더라도 결과는 같거나 오히려 일본 측에 불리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으로서는 전투선이 많으면 많을수록 퇴각이 더 어려워져서 큰 낭패를 보는 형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협에서 싸우면 일당천도 가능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왜선 31척을 쳐부수자 나머지 왜선들은 모두 도망치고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했다고 썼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분간은 난파선들이 명량해협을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난파선들이 험한 썰물과 험한 밀물에 따라 명량해협과 근처 바다를 무인지경으로 휩쓸고 다니면서 누구든 덤벼보라고 아우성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명량해전이 끝난 후 이순신 장군이 왜 당사도로 갔는지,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는 왜 어의도를 거쳐 고군산 군도까지 갔는지에 대하여는 이미 올린 유튜브 명량해전 일당천이 가능한 전투, 이순신 장군 로또 확인을 위하여 고군산 군도로 달려가다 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참고로 명량해협의 격류를 이용하여 전투를 한다는 것은 일본 수군과 조선 수군 모두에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배가 격류를 타면 배의 방향을 통제하기도 어렵고 수군들이 배 위에 서 있는 것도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총통도 제각각 나뒹굴고 쌓아놓은 탄약과 탄알도 어디로 날아가 처박힐지 알 수 없습니다. 결국 전투는 조류가 잔잔해져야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일본 수군과 조선 수군은 물살이 잔잔해지는 타임, 즉 만조에 맞추어 명량해협으로 진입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설명드린 전투 상황을 곰곰이 살펴보면 이순신 장군이 타는 대장선 혼자서 왜선함대 전체를 막고 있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해상전투 능력은 세계 최고이지만 바다에 떠있는 판옥선과 명량해협의 구조상 대장선 한 척으로 일본 함대 전체를 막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일단 판옥선은 제자리에 멈춰서면 롤링과 표류 때문에 함포 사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판옥선이 제자리에 멈춰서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앞뒤 좌우로 흔들리며 제멋대로 돌아다니기 때문입니다. 결국 대장선도 일본 함대와 90도로 사격 각도를 유지한 채 해협을 가로질러 항해를 계속하면서 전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 대장선도 해협의 가장자리에 도착하기 전에 180도 선회를 하여야 합니다. 배가 180도 선회하려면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너무 급하게 선회하면 배가 뒤집힐 수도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탄 대장선도 선회하는 동안은 함포 사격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대장선이 선회하는 동안 일본 수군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그 후에 벌어진 안이선 구출작전에서도 대장선은 안이선에 달라붙은 일본 전투선 세 척과 교전하여야 하므로 백병전을 노리고 있는 일본 함대를 향하여 함포 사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배의 방향을 돌려서 안이선 구출에 나섰다고 분명하게 적었기 때문입니다. 마다씨가 세 척의 새끼 분해를 동원하여 안이선에 달라붙었을 때가 명량해전 최대의 위기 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이 대장선을 공격할 절호의 찬스를 멀뚱멀뚱 쳐다만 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조선의 모든 판옥선들이 죽을 힘을 다하여 함포 사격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이순신 장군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다른 판옥선들은 먼 바다로 물러나 있었다고 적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홀로 전투를 하였다고 쓰면서 그것이 자신이 보기에도 다소 무리한 설정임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순신 장군은 홀로 일본 함대 전체를 틀어막고 있었다고 썼을까요? 이순신 장군은 안위와 김응함에 대하여 호통을 쳤다는 말을 통하여 자신의 유지를 남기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안위와 김응함을 비롯한 다른 판옥선들이 모두 먼 바다로 물러나 있었다고 설정을 한 다음 깃발과 초요기를 올려 물러나 있던 안위와 김응함의 배를 불러서 호통을 쳤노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유지를 썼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무리한 상황 설정은 자신의 깊은 뜻을 알아달라고 이순신 장군이 일부러 만든 엇박자 전략이기도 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깊은 뜻은 이미 올린 유튜브 이순신 장군 진정한 개그맨이 되다, 이순신 장군 만고의 진리를 쓰다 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안위와 김응함 관련 글을 따로 떼어놓고 보면 난중일기 명량해전 편은 이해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